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NETFLIX 최고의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이란 제목의 독일 언론의 기사와 미스터 션샤인을 시청한 독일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NETFLIX는 모든 나라에서 똑같은 콘텐츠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성향에 따라서 어느 나라엔 출시하고 어느 나라엔 출시하지 않는 콘텐츠가 있습니다. 다른 대륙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K드라마 인기가 다소 크지 않았던 유럽 지역에서도 오징어 게임과 지옥, 또 글로리 등의 흥행에 힘입어 K드라마 출시 비율이 높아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독일 언론에서 독일 NETFLIX에 존재하는 한국 드라마에 대한 리뷰 기사를 올리고 있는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2년 1월 22일부터 NETFLIX에 올라온 미스터 션샤인은 1871년 한국에서 미국과 스페인 간의 국지전으로 시작됩니다. 그 당시 노비 신분으로 한국을 떠난 한 아이가 20년이 넘는 시간이 흐른 뒤 다시 돌아와 양반 신분의 여성 고희신과 사랑에 빠집니다. 그녀는 부유하지만 현재 한국에서 일본군과 싸우고 있는 독립군이기도 합니다. 그 당시 상황에 한국인이 일본인을 이길 수 없었던 것처럼 그들의 사랑도 어렵습니다. 이병헌, 김태리, 유연석, 김민정, 변요한 등이 출연합니다. 이 드라마는 NETFLIX에 올라온 전세계 모든 드라마 중 단연 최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 영상, 연출, 특히 배우들의 연기력 면에서 단연 세계 최고의 완벽한 드라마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독일 언론에서 한국 드라마를 콕 집어서 극찬하는 것 자체가 K드라마의 위상을 보여주는 듯 합니다. 다음은 독일 유튜버 미스터 션샤인 리뷰 영상에 달린 독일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드라마는 과소평가된 시리즈, 이 드라마를 건너뛰었다면 꼭 이 시리즈를 봐야 합니다. 시리즈 내내 놀라운 캐스팅, 플롯 및 스토리 때문에 나는 결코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이 드라마는 걸작이었습니다. 몇 번을 봤는지 모르겠다. 한국에서 나온 작품의 완성도와 스토리 전체를 통틀어 최고의 드라마가 아닐까 싶습니다. 로맨스는 이 드라마의 가장 좋은 부분이고 이것은 나를 한국 드라마의 세계로 데려온 드라마이고 나는 이 드라마를 진정 사랑합니다. 당신은 이 드라마가 어떻게 끝날지 알고 있었고 당신이 두려워하는 방식으로 끝나지 않기를 원했지만 모든 희망은 반대였습니다. 나는 끝과 시작 그리고 그 사이에 모든 것을 좋아합니다. 진정한 걸작. 잊을 수 없는 드라마 다시 처음부터 봅니다. 한마디로 이 드라마는 와우다. 나는 이런 드라마를 본 적이 없다. 나는 아직도 마지막 에피소드를 소화하고 있다. 이것은 완전히 아름다웠다. 비극적으로 아름답다. 너무나 아름다운 드라마. 내가 정말로 감사하는 것은 모든 배우들이 어떻게 그렇게 잘 연기하며 플롯이 왜 이렇게 좋은지 촬영 기술도 놀랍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몇몇 에피소드는 너무 느려서 9점만 주겠습니다.
이것은 철저히 영화적 걸작입니다. 스토리, 연출, 연기의 모든 것. 솔직히 10점 이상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다. 여주뿐만 아니라 이병헌도 좋아한다. 스토리, 브로맨스, 다소 느리지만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나를 위한 최고의 드라마. 이 드라마는 역사 픽션이 섞인 작품입니다. 처음에는 미스터 션샤인이 일제강점기의 평범한 러브스토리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닙니다. 이 드라마의 로맨스가 더디게 흘러간 것은 그게 핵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조국의 자유를 위해 싸우는 것입니다. 막 드라마를 끝냈어요. 몰아보기로 볼 내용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보고 싶을 때 봤기 때문에 완주하는데 한 달이 걸렸습니다. 저는 이 드라마를 정말 좋아하고 제 마음에 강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잘 모르겠지만 이것은 나를 상당히 감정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내가 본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 그리고 이 드라마는 그냥 평범한 드라마가 아닙니다. 레전드 드라마입니다. 나는 거의 모든 출연진들이 그들의 눈과 표정을 통해 수천 개의 단어를 전달하기 때문에 이 드라마를 가장 좋아합니다. 훌륭한 연기, 감성, OST, 완벽한 대사 등. 최유진, 김희성, 구동매, 얼티밋 트리오. 내가 본 첫 번째 K드라마, 2018년 이후로 본 K드라마 중 최고입니다. 이런 놀라운 캐스트, 스토리, OST는 걸작입니다. 진정한 걸작, 아마도 내가 지금까지 본 최고의 K드라마일 것입니다. 와우, 내가 이것을 거의 놓칠 뻔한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 스토리라인을 사랑하고 너무 놀라운 캐스팅. 스펙타클한 연출, 촬영, 세트, 로케이션, 음악, 메이크업 및 의상 분야에서 10점 플러스, 뛰어난 메인 및 지원 캐스트가 있는 훌륭한 스크립트, 남주 이병헌은 가슴 뭉클한 미소에 단정한 미남입니다. 여주 김태리는 탁월한 묘사에 첫마디 말을 하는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를 사로잡은 사람은 응답하라 1944에서 방금 본 두근두근 유연석이었습니다. 그는 온화한 매너의 사랑스러운 옆집 소년에서 사무라이 칼을 휘두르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섹시한 검으로 변했습니다. 오, 내 사랑. 이건 진짜 꼭 봐야 할 드라마. 그래서 문제는 이 걸작을 보고 난 뒤 어떻게 지내야 하느냐는 것입니다.
이 드라마는 세기의 걸작. 너무 슬프지만 너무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 몰입하기 전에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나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매우 슬프지만 볼 가치가 있습니다. 캐릭터와 그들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나와 함께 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드라마는 걸작이었습니다. 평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멋진 드라마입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이 모든 것이 완벽합니다. 이 드라마를 본 지 한 달이 지났는데 아직도 회복이 안 되네요. 다른 드라마를 볼 수가 없네요. 이 드라마만큼 좋은 드라마 추천해 줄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 적어도 제가 잊을 수 있는 아주 색다른 드라마가 있을까요? 이 드라마가 얼마나 좋으면 내가 그럴까요? 많이 웃을 것이고 많이 울 것이다. 여기 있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말했듯이 이것은 걸작입니다. 당신이 K드라마 팬이라면 이것을 100% 봐야 합니다. 놀라운 로맨스와 놀라운 브로맨스. 방금 끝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내가 본 최고의 작품 중 하나는 정말 멋진 작품입니다. 소름이 돋아. 너무 속상해하며 이걸 끝냈어. 말문이 막혀. 10점 만점에 10점. 이것은 내가 본 가장 아름다운 드라마이며 지루한 순간이 없었고 솔직히 말해서 이 드라마는 영화적 걸작입니다. 이것은 진정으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으며 나는 이것에 대해 영원히 기억할 생각입니다. 지금은 일본이 좀 싫다. 나는 이 드라마를 며칠 전에 완료했지만 아직도 생각을 멈출 수 없다. 이것은 나에게 완벽한 드라마였다. 스토리부터 연기까지, 연출에서 촬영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최고 수준이었다. 오랫동안 좋아하는 K드라마, 슬픈 부분은 이 드라마가 K드라마에 대한 내 기준을 너무 높게 올려서 다음 작품을 고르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내용도 뛰어나지만 대사, 영상미 때문에 한국 드라마의 퀄리티를 한 단계 더 높인 드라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역사적 사실과 픽션을 잘 조화시켜 의미도 큽니다. 독일에서도 이렇게 감동을 하니 이 드라마는 한일 역사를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 드라마 같은 드라마들이 많이 제작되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